오늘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어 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기구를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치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굴혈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멸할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기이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매양 저물매 저희가 성 밖으로 나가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오늘 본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셨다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십오 절에 성전에 들어가셨다라고 했을 때 성전이라고 번역된 성경 언어가 히에론이라는 단어입니다. 히에론. 우리가 성전이라고 번역되는 단어가 그리스말로 두 가지가 있습니다. 히에론이라는 단어가 있고 나오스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근데 번역될 때는 이것이 구별돼서 번역이 되지는 않습니다. 뭐 영어 번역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 히에론이라고 번역된 단어는 성전 건물과 부속 건물 그리고 성전 뜰까지를 포함한 넓은 의미에서의 성전을 가리킬 때 히에론이라는 단어가 사용되고, 그 다음에 나오스라는 단어는 지성소를 일컬을 때 그때 나오스라는 단어가 사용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셨다라는 것은 지성소에 들어가셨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물론 아니고 예수님께서 넓은 의미의 성전 경내에 들어가셨다라는 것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은 구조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의 가장 바깥쪽은 이방인의 뜰이고 이방인의 뜰 안쪽에는 여인의 뜰이 있고 그리고 그 안쪽에는 이스라엘 남자들만 들어갈 수 있는 뜰이 있고 그 안쪽에는 제사장의 뜰이 있습니다. 이렇게 겹겹이 구별돼서 이렇게 만들어진 것이 예루살렘 성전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예수께서 성전을 청결케 하신 사건은 예루살렘 성전 경내에서 가장 외곽 지역에 있는 이방인의 뜰에서 이방인들도 들어오는 것이 허락되어 있는 경내에서 예수께서 성전을 청결케 하신 사건을 일으키신 것입니다.
역사의 기록에 보면 유월절에 도축된 양의 마리수가 약 이십만 마리를 상회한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그 숫자가 얼마만큼 사실적인 숫자인지는 논외로 치더라도 이십만 마리 정도가 도축되었다는 사실을 근거해 볼 때, 그래서 이백만 정도의 어, 순례객들이 예루살렘에 왔을 것이다. 이렇게 사람들이 추산하는 것입니다. 도축된 양의 한 열 명 정도가 그 한 마리 양을 그 성전에 어, 제물로 드렸을 것이다. 이렇게 판단했을 때 약 이백만을 상회하는 정도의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 모였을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십만 마리가 넘는 그 제물들을 준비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 제물들을 준비해야 되고 그 다음에 성전세를 바쳐야 되기 때문에 안에서 환전을 하는 일들이 매우 중요했고, 그리고 그것은 허락받은 일이었습니다. 성전 안에서 드려지는 제물들 가운데 가난한 사람들은 양을 드릴 수 없기 때문에 비둘기를 드렸습니다. 레위기 십사 장 이십이 절을 보시면 가난한 이들이 비둘기를 드렸다고 말씀을 하고 있고, 그리고 여인들도 비둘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성전 밖에서 아무리 깨끗한 비둘기를 가지고 와도 성전 안에서 그것을 밖에서 가져온 비둘기를 제물로 받지 아니하고 성전 경내에서 파는 비둘기만을 제물로 받아들였다는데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밖에서 살 수 있는 비둘기보다 무려 성전 안에서 매매되는 비둘기의 가격이 열다섯 배나 비쌌어요. 엄청난 폭리를 취한 것입니다. 그래서 필로라는 역사책을 보면 이와 같이 성전 밖에서 사는 비둘기보다 성전 경내에서 파는 비둘기의 가격이 열다섯 배나 된 것에 대해서 비판하는 글이 있을 정도로 이것이 심각한 사회 문제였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동전 환전이 이루어졌는데 이 성전세는 유대인들의 동전으로만 성전세를 드릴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 이유는 로마 동전에는 로마 황제의 두상이 새겨져 있기 때문에 그것은 우상 숭배에 해당되는 것이기 때문에 로마 동전들과 그리고 여타 등등의 다른 지역에서 그 통용되는 동전이 성전세로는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그리고 성전세를 드릴 때는 유대인들이 사용하는 동전으로 반드시 환전해서 그 동전만을 받아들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성전세를 드릴 때 그 성전세의 그 비용이 얼마냐면 반세겔을 드렸습니다. 이것은 성인 남자가 이틀 동안 일했을 때 벌 수 있는 돈이 반세겔입니다. 그것이 성전세로 드려졌는데 환전을 할 때 어떤 문제가 발생했냐면 커미션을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반세겔에 이십오 퍼센트 되는 것을 커미션으로 그 돈을 받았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인 남자가 반나절 일해서 벌 수 있는 만큼의 돈을 커미션으로 부당하게 과도하게 이익을 취한 것이 이 환전한 것의 문제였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심각한 문제는 성전 경내에서 비둘기를 매매하고 동전을 환전하는 사람이 대제사장 가문에 속한 사람이 그것을 독점적으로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와 같은 이익이 대제사장 가문으로 다 흘러 들어가는 그런 부패한 구조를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십칠 절을 보시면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굴혈을 만들었도다. 말씀하시면서 예수님께서 밖에서보다 열다섯 배나 폭리를 취해서 비둘기를 파는 행위, 그리고 무려 이십오 퍼센트나 폭리를 취해서 동전을 환전하는 행위 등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강도의 굴혈이다라고 이 성전에서 벌어진 일들에 대해서 매우 격렬하게 성토하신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강도의 굴혈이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아마도 이런 데서 연유하는 것 같습니다. 여리고에서 예루살렘으로 올 때 보면 그 길에 그 동굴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다고 그래요. 그리고 그 동굴들에 강도들이 출몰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바로 예루살렘 성전이 바로 여리고에서 예루살렘으로 올 때 많이 볼 수 있는 그 강도의 굴혈과 같다 라고 예수님께서 비유적으로 예루살렘 성전에서 벌어지는 이 부패하고 부도덕한 일들에 대해서 강력하게 성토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광에 대한 불타는 소명의식이 있었다는 것을 여러분과 제가 볼 수 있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시고 양이나 소를 성전에서 다 내어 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땅에 쏟으시고 상을 엎으신 행위는 굉장히 큰 대가를 각오하신 위험한 행동을 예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만약에 예수님께서 지금 현대 교회 가운데 예수님께서 들어오신다면 예수님께서 교회를 어떻게 바라보실까? 혹시 예수님께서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시고 교회의 상을 뒤엎는 일들은 과연 지금 현대 교회에선 벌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어쩌면 예루살렘 성전에서 있는 일보다 훨씬 더 세속적이고 훨씬 더 부도덕하고 훨씬 더 부패한 모습이 현대 교회들 가운데 있지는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서 교회 안에 벌어지는 이 엄청난 세속주의와 물량주의 그리고 부패한 모든 것들을 바라보면서 우리에게도 이와 같이 상을 뒤엎고 싶은 그런 불같은 열렬한 마음이 우리에게 있는가 하는 부분들을 한번 여러분과 제가 깊이 생각해 볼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세상에서 악이 승리하게 하려면 선한 사람들이 그저 아무 일도 안 하고 있기만 하면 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악이 승리하게 하려면 선한 사람들이 그저 아무 일도 안 하고 있기만 하면 된다. 이것은 바른 지적이고 그리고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이와 같은 행위를 하신 것은 예수님을 환영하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으로부터 떠나가게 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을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지금 피지배 민족으로 예루살렘 성전에 대한 애착이 각별합니다. 민족의 정체성이 지금 예루살렘 성전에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지금 성전 시스템 자체를 부정하신 것은 사람들에게 굉장히 큰 충격을 가져다 주고 예수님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기대를 버리고 예수님으로부터 떠나게 되는 그와 같은 일들이 되었음에 틀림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와 같은 행동을 하신 이유는 예수님께서는 대중들이 선호하는 일을 따라가시는 분이 아니라 항상 진리에 따라서 행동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에게 오늘 예루살렘 성전을 성, 청결케 하신 예수님은 우리에게 대중들의 인기를 따라갈 것이 아니라 항상 진리에 입각해서 행동할 것을 촉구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과 제가 생각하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금 예루살렘 성전은 헤롯 대왕이 새롭게 건축한 이후로 사십육 년째 지금 건축이 되어가고 있는 그런 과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성전이 완전히 완공된 것이 주후 육십삼 년에 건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마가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이 절을 보시면 거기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예루살렘 성전을 보고 감탄하며 예수님께 이렇게 질문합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나가실 때 제자 중 하나가 가로되 선생님이여 보소서 이 돌들이 어떠하며 이 건물들이 어떠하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이 큰 건물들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 지리라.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큰 성전의 건물이나 큰 돌에 전혀 감동되지 않으시는 분이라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게 간절히 바랍니다.
눈에 보이는 건물이 우리의 예배가 바르게 드려지는 의미는 결코 아니라는 것을 항상 생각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어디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의 마음이 어디에 있느냐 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을 청결케 하신 사건은 교회에 만연한 배금주의, 부도덕, 부패에 대한 예수님의 심판입니다. 그렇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의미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성전 시대는 끝이 났고 새로운 예배의 시대가 도래했다는 것을 예수께서 선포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부활의 몸 위에 교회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이것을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상징적인 사건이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가로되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에 지었거늘 내가 삼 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및 예수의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지금 지은 지 사십육 년이 되고 있는 눈에 보이는 그 엄청난 규모의 성전을 보고서 예수님께서 그것을 헐어버리겠다라고 말씀하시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사흘 만에 다시 지으시겠다 말씀하셨고, 예수님의 부활한 몸이 새로운 new temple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단순하게 성전을 청결하게 하신 선지자가 아니라 성전 시대가 이제 끝이 났고 새로운 성전이 되신다는 것을 선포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여러분과 제가 받아들여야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사 장을 한번 보시죠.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아버지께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지금 사마리아 여인이 어디에서 예배 드려야 되느냐라고 질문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제 대답을 어떻게 하십니까? 어디에서 예배 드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성도가 일생에 필생의 목표로 삼아야 되는 것을 단 한 가지를 고른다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리는 예배자가 되는 것이 우리의 삶에 일관된 목적이 되실 수 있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을 찾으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제가 많이 말씀을 드리지만 워커가 되기 이전에 worshiper가 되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을 간절히 축원합니다. 일꾼이 되는 것보다 선행되어야 되는 것과 중요한 것은 worshiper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worshiper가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을 변화시키는 일꾼으로 사용하시기 때문입니다. 신앙에 있어서 예배와 바꿀 수 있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예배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형식적으로 의무적으로 드리는 종교행위가 아니라 하나님과 만나는 사건입니다. 믿으세요? 여러분, 하나님과 만나면 어떤 일이 있습니까? 하나님과 만나면 내가 변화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예배를 드림에도 불구하고 전혀 변화되지 못한다면 우리가 아무리 경건한 태도와 말로 예배를 드린다 해도 그 예배는 생명력이 없는 예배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의 사건을 통해서 여러분과 제가 진심으로 변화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배를 통하여 개인이 변하게 되면 교회가 변하게 되는 것이고, 교회가 변하게 되면 이 땅이 변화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의 변화의 시작은 예배의 변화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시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리는 예배자가 되기 위하여 항상 깨어 계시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 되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요즘 교회의 모습들을 우리가 깊이 생각하고 이 땅의 교회의 변화는 애틀랜타 섬기는 교회의 변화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을 우리 항상 염두에 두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땅의 목회자가 바뀌어야 됩니다. 그리고 교회에서 바른 복음이 선포되어야 됩니다. 바른 복음이 선포되는 강단은 애틀랜타 섬기는 교회에서부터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고, 목회자의 변화는 저의 변화에서부터 시작되어야 된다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 책망하고 탓하고 비판하기 이전에 내가 먼저 변하고 우리 교회가 먼저 변하고 우리 교회의 예배가 먼저 변해야 된다는 것을 항상 생각하시고 겸손하게 주님께 깨어서 기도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